제발. 제발 뜨게 해주세요. 제발. 제발. 떴다. 오강보? 오강보? 일단 강화하자. 9강까지만 쓸게요. 뭐 까불지 말고. 9강 가기 전에 터지는 분 일단 써보고. 여기까지 됐지. 아, 제발 진짜. 강보가 나 빼드긴 해요. 8. 그치. 9. 오, 됐다. 10. 아씨, 망했다. 9. 한 번 더. 10. 10. 야, 됐다. 10 됐다. 10 됐다. 이거 11강은 안 가지. 아, 한 방에 뜬다. 아씨. 아, 11강은 안 가지. 일단 이거 써야지. 아, 쓰면 돼요. 쓰면 돼요. 각인. 각인. 각인 또 가야죠. 보물 미만은 안 합니다. 보물 안 나오려나?
빈시히로님 어서오세요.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.
빈시로님 어서오세요.
아이쿠당님 어서오세요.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.
아이쿠당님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 저 피시클라로 전환했습니다.
네네네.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솔직히 이거 117개가 남았거든요? 근데 보물 1주피로 이거를 마무리 짓는 거는 솔직히 에바라고 생각합니다. 솔직히 말씀드려서, 이거를 고정각인은 묶는 게 너무 아까워요. 117개가 남아서 1주피 보물 이상이 더 나올 거라는 걸 확신이 있거든요. 저는 묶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안 묶고, 예, 이거는 이거 그냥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보물 1주피로 내가 마무리 짓진 않아요. 117개가 남았기 때문에 저를 한번 믿어보시죠. 전 무과금이라서 안 묶습니다. <laughs> 살짝 쫄리긴 하는데 지금?
아, 손가락 아파. 야, 씨, 어떡하냐, 자, 어떡해? 아, 이 파괴력 증가가 나왔어. 어? 봤어요? 봤어요? 어떻게 할까요? 이거라고.
환님 어서오세요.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.
잠깐만, 아, 이거 고민되네. 두 개를 묶어서. 그래, 묶고 돌리겠습니다. 돌립니다. 갑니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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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Where are you going? Going so fast tonight. Have you ever stopped beside the road to smell the rose of life? Take a breath now. Don't hold it in too long. 'Cause you might end up missing out on life's short little song. She's saying,
조금만 더. 하나만 더 주세요. 야!
She's singing, ooh, you've got one life to live. Don't let it go.
이거 졸업할게요. 예. 이건 졸업 아닌가? 졸업 아닌가요? 이 정도면? 예. 한 번만 묶어? 이렇게 하자. 깨비랑 안시도 딜 비교 해드릴까요? 일단 잠깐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